형! 형 잘 있었어요?
<laughs> 창호야,
네, 형.
옷, 뭐, 머리를 어떻게 한 거니?
아, 지금 여기 북경이에요.
북경이.
지금 템플스테이 하고 있어요.
<laughs> 창호야,
아니, 형 너무 생각나서 보고 싶어서 연락했어요.
아, 진짜.
형 모기는 잡았어요?
아니, 모기를, 지금 모기가 1도 중요하지 않아. 나한테는 모기가 다 잊혀졌고, 지금 only 너의 모습만이,
형 목에 쥐젖은 어떻게 됐어요?
아, 목에 지져서, 지젖이 아니고 점인데, 그냥 난 너무 궁금한 거야, 창호야. 지금이 이제 12시 10분이잖아.
네, 형.
12시 10분에 그 분장을 하고 <laughs> 뭐라고 있어.
형, 저 템플스테이예요. 그 스님 그 옷 입고 있잖아요.
아, 진짜 대단하다.
아니, 아침, 점심, 저녁을 다 비빔밥만 줘가지고 지금 도망쳐 나왔어요.
아, 저는 진짜 이창호가, 아, 진짜 최고예요. 진짜 너무 웃겨요, 진짜. 아, 대단하다. <laughs> 일하고 있어, 창호야?
아, 이제 끝나고 이제 들어가려고 그래요. 주지스님 이제 인사드리고 나왔어요.
아, 진짜로?
네네.
고생했어. 야, 진짜, 그 진짜 열심히 산다 하니까, 진짜. 너무 좋다.
형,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열심히 사는 사람이 형이야. <laughs> 형.
아니야, 난 아무것도 열심히 살지 않아.
아니야. 형이 제일
12시 14분에 너의 모습은 모든 거를 인정하는, 진짜 반증한다, 진짜. 와, <laughs> 아, 진짜 대단하다. 아, 창호야, 넌 진짜 최고다. 넌 진짜 최고다, 정말로.
형, 제가 너무 좋아하고 또 이제 이렇게 <laughs> 형 빨리 방어 드세요. <laughs> 얼른 식사. 형 꼬르륵 소리가 여기까지 들렸어요.
어, 알겠어, 창호야. 너도 들어가서 맛있는 거 먹고.
형 이제 누가 쳐다봐서 못하겠어.
알겠어, 창호야.
네, 알겠습니다, 형님.
연락할게.
예, 예.
아, 들어가.
아, 대단하다. <laughs>
아니, 어떻게 꺼야 돼? 나 형이 꺼주는 줄 알았어. 어떻게 꺼요, 형?
그 X 표시가 있을 거야. X 표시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가.
예.